오늘은 가을을 맞이해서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립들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글로우, 벨벳, 그리고 좀 덜 촉촉한 촉촉이들 총 3가지 종류로 가지고 왔는데 벨벳은 좀 착색이 되니까 촉촉한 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립인데 바로 헤라의 누드글로스 누디스트 컬러입니다. 이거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그 누드글로스 FW 컬러거든요. 최근에 이제 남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저의 최애 컬러가 됐어요. 제가 원래 란제리 컬러를 되게 좋아했는데 그건 좀 핑크기가 있어가지고 완전 뮤트한테 찰떡이다 하는 컬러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뮤트한테 찰떡인 컬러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컬러거든요. 그냥 글로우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거를 왜 좋아하냐면 저는 보통 이거 단독으로 안 바르고 좀 채도 있는 거 올리고 나서 이걸로 한번 눌러주는 걸 좋아해요. 이게 뮤트해가지고 좀 쨍한 거 올리고 이 위에다 이거 올리면 그 쨍한 립에 뮤트함을 조금 더 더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단독 발색. 이게 팁이 양 조절이 돼서 나와가지고 저는 한 번 더 발라줘야 되더라고요. 이런 컬러입니다. 여기다가 글로우 포인트 립을 발라줘도 예쁜데 저는 여기다 어떻게 바르냐면 일단 이게 단독 발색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립 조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맨 입술에다가 이거 레드 컬러, 아일렛 레드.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립인데 이거를 이렇게 발라줘요. 이게 벨벳 느낌은 아니고 되게 가벼운 벨벳? 그러니까 뭔가 이 위에다가 글로우를 발라도 뭉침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깔아주고 지금 쨍하죠? 여기다가 이 누디스트를 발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확실히 쨍함이 좀 눌러졌죠? 이 누디스트만 바르면 약간 많이 뮤트하고 브라운기가 많이 돌아서 얼굴이 좀 죽어 보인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런 쨍한 거 바르고 누디스트 바르면 그 쨍함이 있으면서 뮤트해져가지고 요즘 진짜 진짜 좋아하는 립입니다. 두 번째 추천 글로우 립은 삐아의 오버글레이즈입니다. 이번에 FW로 이것도 컬러가 새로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총 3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이 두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갖고 왔어요. 하나는 호두당, 하나는 대추당이라는 컬러입니다. 제가 먼저 손에다가 한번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호두당, 이게 대추당입니다. 이게 호두당, 이게 대추당. 그래서 뭔가 이런 글로우 립의 특징인 것 같긴 한데 이런 거 바르면은 시간이 지나면 약간 컬러가 기존에 발랐던 컬러보다 조금 더 낮아지더라고요. 채도가 낮아지는 느낌? 그래서 저는 글로우 립 바를 때는 제가 평소에 이제 매트 립 바르는 그런 채도보다 조금 더 높게 바릅니다. 일단은 이 두 조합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두 개를 섞어 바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호두당을 발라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요. 그리고 대추당. 그냥 완전 가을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 예쁘죠? 제가 이거 처음 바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딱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 거예요. 진짜 이게 가을이 왔구나 싶은 그런 컬러입니다. 저는 하나보다는 이렇게 두 개 바르는 게 좋습니다. 이런 글로우는 특히 너무 예쁘죠? 이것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glow lip은 이거입니다. 하트퍼센트. 저는 보통 립을 단독으로는 잘 안 발라가지고 특히 glow lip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계속 조합으로 보여드리는데 이거 하트퍼센트에서 이번에 나온 거예요. 이거 1호 베어 누드라는 컬러거든요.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줘요. 그리고 이건 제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좀 생기발랄한 rosy 핑크 컬러예요. 이 두 조합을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지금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그 glow lip보다는 조금 더 생기가 있는 컬러입니다. 이렇게 이 두 조합. 일단은 베어 누드 컬러. 이거를 그냥 발라줘요. 이게 막 진해지고 이런 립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입술 전체에 이렇게 넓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이것도 예쁘죠? 이런 예쁜 glow lip이에요. 여기다가 로지밤 컬러. 이거를 포인트로 발라줍니다. 이렇게. 예쁘죠? 확실히 이전 컬러보다는 조금 더 생기가 있죠? 이 glow lip이 안 끈적거려요. 약간 이건 취향 차이인 것 같긴 한데 저는 날씨가 좀 추워지면 좀 찐득찐득한 것도 좋아하는데 날씨가 아직 더울 때는 가벼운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디스트랑 오버글레이즈 그 전에 보여줬던 립은 조금 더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지금 계절보다 가을에 더 많이 쓸 것 같고 이제 막 가을이 되는 이 시즌에는 이 하트퍼센트를 조금 더 잘 씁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네 번째 립. 네 번째 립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glow lip 중에 제일 가볍고 제일 안 끈적거리는 립입니다. 물론 그만큼 광은 제일 안 나는 그런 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입생로랑의 피치 글로우라는 컬러예요.
이런 컬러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뮤트인 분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컬러입니다. 입에다가 발라볼게요. 되게 그냥 가볍게 쓱쓱 바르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런 컬러입니다. 광은 제일 안 나긴 하지만 제일 립밤 같고 제일 바르기 편합니다. 그리고 발색도 되게 잘 올라와요. 이런 컬러. 예쁘죠? 그리고 이제 매트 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쓰리씨의 웨이백 컬러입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유명한 컬러여가지고 얼마나 예쁘길래 이렇게 유명한가 해서 산 컬러거든요. 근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은. 너무 예쁘죠? 웃음만 나오죠? 이런 컬러입니다. 이게 베이스로 깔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입에다 발라볼게요. 이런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분위기 있는 컬러죠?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은 진짜 바로 납득이 되는 그런 컬러였습니다. 저는 이거 발랐을 때 뭐 주름낌이 있다 이런 느낌도 안 들고 건조하다라고 안 느껴져가지고 베이스로 잘 깔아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매트 립. 이번에 새로 나온 클리오의 허그블러 틴트의 베스트 버디 피치라는 컬러입니다. 이거는 단독으로도 예쁘고 베이스로도 깔아주기 좋은 컬러예요. 이것도 건조함이 안 느껴져가지고 그냥 베이스로 약간 채도가 있긴 한데 베이스로 잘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런 차분한 피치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
발림이 진짜 좋죠? 약간 크림 올려놓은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뭔가 입술 위에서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거는 단독으로도 예쁘고 그리고 베이스로도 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럼 이제 컬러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 맞죠? 세 번째는 롬앤의 블러 퍼지 틴트 피치 다운 컬러입니다. 이것도 차분한 피치 컬러예요. 이런 컬러입니다. 예쁘죠? 봄에도 잘 쓰고 사실 여름도 제가 뮤트여가지고 이런 거 잘 쓰긴 했는데 특히나 가을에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할 컬러로 가져왔어요. 너무 예쁘죠? 그러면 이것도 위에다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컬러. 이런 컬러감입니다. 약간 흰기가 어느 정도 섞인 차분한 피치 컬러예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거랑 그 살구빛, 뽀얀 살구빛이랑 바르면 너무너무 예쁠 그런 컬러입니다. 그럼 이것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페리페라 오버블러 틴트 웜캔두잇 컬러입니다. 이것도 손발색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로즈 컬러가 더 가미된 그런 컬러예요. 조금 더 분위기가 있어요. 이전에는 컬러는 좀 더 베이스 위주의 컬러였다면 이제 이거랑 나머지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좀 포인트로 바르기 좋은 컬러들입니다. 그래서 입술 한번 발라볼게요. 이런 컬러예요.
제형들이 다 너무 좋죠. 제가 지금 입을 계속 지웠다가 발랐다 지웠다 발랐다 해서 점점 아파오고 좀 입술이 건조해지고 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매끈하게 다 잡아줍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진짜 흰기 이런 게 아니라 완전 가을로 확 치우쳐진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컬러입니다. 제가 이제 포인트 립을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제 이번 가을 one pick 포인트 컬러입니다. 뭐냐면 이거! 토니모리 아일렛 레드 컬러예요. 제가 이전에 베이스라고 보여줬던 컬러들 항상 그거랑 바르면 이거를 꼭 챙겨 나가거나 아니면 꼭 바르고 같이 조합으로 발랐던 그런 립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보면 제가 진짜 절대 바르는 컬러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뉴트럴 레드예요. 완전 cool, warm 이렇게 치우치지 않은 레드 컬러인데 이게 제형이 엄청 가벼운 벨벳 립? 그러니까 주름기 뭔가 위에 뭔가 막이 씌워지지 않았다라는 느낌의 그런 벨벳 립이어가지고 이거를 포인트로 바르고 이렇게 블러를 해주면 그 채도만 살아나고 완전 막 너무 쨍하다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이게 진짜 블러했을 때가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또 착색도 있어요. 지속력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누디스트 있잖아요. 이것처럼 이런 착색 있는 컬러를 바르고 누디스트를 바르면 또 오래 가가지고 특히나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조합입니다. 이거 아일렛 레드. 이거는 진짜 톤 상관없이 구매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컬러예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제 립에다 발라볼게요. 제가 이거 단독으로는 진짜 안 바르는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요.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퍼트려줍니다. 근데 이게 진짜 베이스 컬러를 바르고 이거를 바르면 이게 진짜 포인트로 얼굴이 확 살아나면서 너무 예쁘다라는 걸 많이 느낄 거예요. 그라데이션 해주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얼굴이 확 살죠?
이런 컬러입니다. 막 과한 쨍함이다 이런 컬러가 아니라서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애정하는 립입니다. 그래서 진짜 제가 립이 진짜 많은데 이 아일레드를 진짜 자주 썼어요. 제 쇼츠에도 진짜 자주 나왔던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가을을 맞이해서 요즘 너무 잘 쓰는 립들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지그립은 아까 마지막에 발랐던 아일렛 레드에다가 누디스트 바른 립조합입니다. 오늘 이렇게 바르고 나가려고요. 아무튼 저랑 같은 톤이신 분들은 아마 엄청 신날 계절일 것 같아요. 이제 가을이어가지고 가을 색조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 좀 가을 신상 제품들로 많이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보여드린 립들이 저랑 같은 톤이신 분들 혹은 그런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